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대표입니다. 며칠 전에 아우디를 오백만 원 싸게 올려드렸더니 뭐 당일날 바로 판매가 됐고 댓글도 어, 응원 댓글이 많더라고요. 아, 뭐 젊은 친구가 열심히 한다. 근데 그런 말 들으면 굉장히 힘납니다. 그래서 그건 차종 가격 자체가 그 정도 드릴 수 있었기 때문에 드린 거고요. 오늘은 천만 원짜리 에이치지 그랜저인데 이백만 원 싸게 드려볼게요. 근데 이백만 원 싸게 드린다는 건 그냥 매입가에 드린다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에이치지 그랜저 정말 좋아요. 자, 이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면은요, 여러분 안 사시더라도 주변에 누가 이걸 딱 보내주잖아요. 그러면은 야, 너 이백만 원 싸게 샀으니까 나한테 오십만 원만 줘, <laughs> 백만 원만 줘, 받으셔도 돼요. 예. 뭐 사실 저희가 매번 다 이렇게 싸게 드릴 수는 없긴 하지만 싸게 드릴 수 있는 건 저의 능력 안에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믿고 맡겨주세요. 뭐 허위 매물 이런 거 아닙니다. 십육 년식 마지막 버전 에이치지 그랜저 구백구십에 드릴 건데요. 소매 시세는 약 천백오십에서 천이백까지 나갑니다. 정말 싸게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에이치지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어, 국산 대형급 세단 자존심이죠. 에이치지 그랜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라인업은요, 십육 년식 마지막 버전의 에이치지 그랜저고요. 그래서 페이스리프트 거쳤고 아래쪽에 오구 안개등까지도 다 적용된 모델이고 이사공 모델 아니고요, 삼 점 영 휘발유 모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싫어하실 수가 없고요. 어, 요건 정시세에 팔려도 충분히 팔리지만 그냥 싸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요, 이천십육 년 팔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하체 깔끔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에이치지 그랜저 삼 점 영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구백구십. 요건 거의 뭐 이벤트성 가격입니다. 이벤트성 가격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어 뭐 무상 엔진 오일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좀 해드리기가 조금 어렵고 그냥 있는 그대로 어 출고해드리는 걸 어 안내를 설명드리면서 구백구십만 원에 정말 싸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지, 에이치지 그랜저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뭐 보시는 분들은 야, 너네들이 뭐 백오십 남길 수 있는 거 왜 안 남기고 그냥 싸게 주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어, 저도 물론 백오십만 원 팔아서 남기면 좋죠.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도 저렴하게 또 드리면서 또 저희 채널 홍보도 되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Youtube channel 썸타다 구독하기, 좋아요하기 눌러주시면 이런 차량 제가 자주는 아니더라도 종종 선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이렇게 어, 검정색 에이치지예요. 그래서 아래쪽에 오구 엘이디 다 올라가져 있고 세로 그릴이죠. 음, 전방 센서랑 이렇게 데이라이트 부분. 에이치지 그랜저 사실 뭐 디자인은 어, 잘 빠졌죠. 그래서 남녀노소 불구하고 다들 좋아하실 거고, 사고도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 없고, 어, 그리고 이사공 모델 아니죠. 또 삼공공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욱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차량들은 보시고 아마 멀리서 보시는 분들은 어, 내가 계약금 넣을게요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예상을 어, 해봅니다. 앞쪽에는 이제 이렇게 타이어 잔여량은 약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보여주시면은 어, 뭐 약간의 뭐 생활기스 정도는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는 이제 이렇게 포드 램프도 하나 올라가 있고요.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요, 어, 실내는 블랙, 검정색 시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추가해 놨고요. 뭐 실내 옵션도 기본적으로 삼 점 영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옵션도 빵빵하게 들어가져 있, 있을 거고, 무엇보다도 이 열, 이 열 같은 경우에도 한 분이서 운전을 하셨기 때문에요. 예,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뒷좌석에 열선, 열선도 이 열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뒤쪽 타이어는 또, 예, 이렇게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네요. 그래서 휠도 기스 없이 깔끔하고. 음. 자, 후면부로 왔습니다. 뭐 일자형 이렇게 테일 램프, 어, 에이치지 모델이고, 아래쪽에는 듀얼로 이렇게 머플러 올라가져 있고, 트렁크도 굉장히 넓죠. 예, 트렁크 굉장히 넓고 공간 상태도 정말 넓습니다. 아, 공간 상태 넓고 깔끔하고. 그래서 뭐 지금 이 차량은 진짜 여러분들 뭐 사실 어, 구매를 하셔가지고 몇 년 타다가 팔아도 정말 이런 것들은 손해가 좀 덜할 거고, 일 년에 평균 뭐 한 이백 정도 감가가 된다라고 하면은 일 년은 먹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정말 예, 가격 신경은 정말 많이 쓴 모델이고, 저희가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는 거는 사실 저희의 마진을 거의 확 죽인 겁니다. 예, 뭐 이런 차 얼마나 저희가 싸게 떠올 수 있겠어요. 요즘 뭐 <laughs> 여러분들 차 팔려고 뭐, 뭐 헤이, 헤이딜러, 뭐 엔카 뭐 워낙 뭐 많기 때문에 지금은 차를 싸게 사오기도 좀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리고 또 다시 성수기 시즌으로 올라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 중고차 싸게 사는 거 쉽지 않은 시즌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에이치지 그랜저 오늘 십육 년식을 구백구십에 드리고 있는, 어, 오늘 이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laughs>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에 들어왔고요. 실내 흡연차도 아닙니다. 비흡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연식 자체가 에이치지 중에선 마지막 버전이기 때문에 일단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윈도우 버튼 이제 이렇게 올라가져 있고요. 어, 뭐 이렇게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트는 이렇게 전동 시트, 전동 시트로, 어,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드라이브 모드 보여주시면 에코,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세 가지 타입 올라가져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위쪽에는 우드 핸들, 아래쪽에는 뭐 블루투스 기능, 뭐 열선, 크루즈 기능, 이제 볼륨 버튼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주유과 트렁크 버튼, 드라이브 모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로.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은요, 일단 연식이 너무 좋기 때문에 시트 상태가 이렇게 좋은 에이치지 시트 상태 거의 처음 봅니다. 정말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어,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사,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정품으로 내비게이션 어, 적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기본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씨디 플레이어, 버튼 시동 적용되어 있고, 이제 내비게이션 버튼, 오토 에어컨 기능 포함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공조기 버튼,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열선 통풍 올라가져 있고요. 전방 센서, 브이디씨 기능, 브이디씨 기능까지 어, 적용이 되어 있는 에이치지 그랜저. 자, 오늘 십육 년식 버전 준비했고요. 구백구십, 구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 빠르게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모델 준비했고요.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현장 방문은 도이치 오토월드고요. 그 밖에 중고차 검색은 썸타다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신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